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경남 사천시 축동면의 육 가구가 거주하고 있는 조용한 마을 외곽지역의 주택이나 개인농장 또는 창고를 건축하시거나 사찰 등의 종교시설이 들어오면 좋을 토지를 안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넥슨부동산티비입니다. 구독을 해두시면 늘 업데이트되는 매물의 알람을 즉시 받으실 수 있으니 꼭꼭 구독을 부탁드리고요. 지역에 관계없이 매매하시려는 부동산을 의뢰하여 주시면 거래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물론 촬영과 편집 등 어떤 비용도 없으니 부담 없이 물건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물건은 경남 사천시 축동면 탑리에 소재하며 조용하고 안락한 위치의 토지 매물입니다. 진주시까지 이십 분 정도의 거리이며 사천 인터체인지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하여 생활에 불편함이 없는 위치의 토지입니다. 주변을 영상으로 둘러보겠습니다. 이 토지의 삼 미터 이상의 도로폭으로서 지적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마을길에서 이 토지로 진입하는 도로는 이 토지의 소유자 토지입니다. 전체적으로 토지는 평탄하고 반듯하며 지적도의 우측면 끝자락에는 개울이 있네요. 이 토지 내 도로는 최근에 포장이 되었고요. 이 토지 내에서 차를 돌릴 수 있도록 넓게 조성하였습니다. 지상에는 하우스가 설치되어 있고 지적도 경계는 울타리를 쳐서 야생동물의 침입을 예방하고 있으며 일부는 과수원, 일부는 밭작물을 재배 중에 있습니다.
물건의 등기사항과 매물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토지의 소재지는 경남 사천시 축동면 탑리에 소재하는 토지이며 면적은 사천팔백칠십구 제곱미터로 천사백칠십오 평입니다. 지목은 전과 답이며 용도지역은 생산녹지지역이며 개발행위에 따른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 지역입니다. 이 매물의 매매가는 이억 육천만 원이며 평당가는 십팔만 원입니다. 전체 삼 필지로 구성되어 있고 권리관계는 하자 없는 물건이며 주택에 건축하시거나 창고 그리고 사찰이나 교회 등의 종교시설 부지로서 이용도 가능하며 농막을 두고 여가를 보내기에도 아주 좋을 토지입니다. 수도와 전기는 이웃의 주택이 있어 인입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오늘 물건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요. 관심이 있는 분은 전화를 주시면 더욱 상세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좋은 매물로 만나 뵙겠습니다. 넥슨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